Wow!
Flying Asiana Airlines, a member of Star Alliance. We hope you enjoy the flight. We'll soon land at Jeju International Airport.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nd tray table upright and open the window Also, please put back the overhead. Be careful when
아, 엄마 저 너무 귀여워. <laughs> 가은이, 가은이 이렇게 곰이 됐어. 제주도 왔으니까 제주유 빠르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파. 아니야, 아파. 도나, 맛있어? 맛있어?
네.
<laughs> 뿌이. <laughs> 뿌이 찔리.
아버지.
<laughs>
아버지
이거래.
이거를?
오, 이거 고기 먹는데 도나 고기 먹는데.
응.
먹어봐. 그래, 도네 젓가락 김 해줄게. 초밥이다.
쓸개라니.
너무
쓸개.
그만 장난해. 엄마.
어, 거기 앉았으니까 이거 해야 돼.
뭐야?
이제 이렇게 해야 돼. 계속.
<laughs> 아, 여기 제자리가 좋아야 되는 거죠?
계속 이렇게 해야 돼. 어, 난 팔 짧아서 못해 이제.
<laughs> 제가 할게요.
어, 팔 짧아져. 갑자기 팔 짧아졌어. 국물 밥 없어. 국물 맛 없어. 짬신가 뭐지. 그 국물.
내가 사온 선물.
음, 자식. 아빠 어디서 아빠가 봐야지.
응.
쳐.
돈이 잘 어울리네.
와, 이쁘다. 누나 고맙습니다. 누나 고맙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평화롭다. 이 가온이 간식. 가온아. <laughs> 앉아. 앉아. 알겠어, 알겠어. 줄게. 기다려봐. 아, 앉았어. 아. 그렇지. 손. 손. 아, 손. <laughs> 이뻐라. <laughs> 엄마만 선글라스 썼어. 뭔가 제주 한 느낌이야. 치킨 사러 갔다가 개꿀.
<laughs> 그러게.
개이득 버스.
아, 웃긴다.
띠부띠부실 어딨지? 여기도 띠부띠부실이 있습니다.
안에 열어봐야지 어떤 뭐가 들어있나.
공휴일에도 일하는 택배 회사. 음. 이렇게 포켓빵을 구하기 쉬웠나? 여행을. 아무튼 이렇게 포케 코크롤, 꼬부기빵, 파이리빵, 망고빵까지 득템했습니다. 예! 우와, 제주다 제주. 이구이, 이구이 맛 파마갈 거지롱. 포켓몬 꼬부기 없냐? 갑시다. 히히, 히히히. <laughs> 우리 뜬금기. 오늘도 배송 중. <laughs> 하하. 이런 식으로 엄마가 내비를 찍고 날 내려주면 들고 갑니다. 힘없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아니 바보같이 저 택배 올려놨다는 게 내 택배도, 아, 내 선글라스도 두고 배송해버렸다.
랑 기다리다가 이니스프리가 있는데 갑자기 앰플이 너무 사고 싶은 거. 그래서 이걸 시에도 기다리면서 <laughs> 진짜 사오 사오.
타이밍 good. 아,
아 너무 웃겨. Good! 이니스프리 최고! <laughs> 두 번, 두 번, 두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laughs> 잘한다. 두 번.
그렇죠.
어, 구급차다.
고급차다.
차.
그렇죠.
고급차 같다.
올 거야? 응? 아니, 우울해, 지금? 응?
그래요.
응.
보내주세요.
어, 돈이야, 주세요.
기계 살 거지롱.
여기요?
응, 너무 신기해.
여기요?
아, 비행기 돌아. 저쪽에, 저쪽에. 저기 봐봐.
여기.
어, 바다.
하얀데.
오, 비행기 갔다.
하얀데. 한국어 발음아.
어, 와, 배 많다.
많다.
와.
잘해.
음.
아니, 바람 쐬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봤어?
음. 음.
머리 보고 오늘
<laughs> 오랜만이야.
병콜라는 잘 전화가 오니까.
딱 하고 쉬는 게 낫지.
운전해서 도착했지롱. 대박. 헐. 와우. 오늘 오전 안에 아랫동네 윗동네 배송 모두 끝냈어요. 뿅. 엄마 말대로 밥이 많은 것보다 이렇게 계란을 많이 넣어준다는 가시어멍 김밥입니다.
밥이 많은 거보다
가시어멍 김밥. 맛있겠다.
독색이 김밥, 계란김밥이라고 해. 제주에서 독, 독색이 김밥.
아, 진짜? 그렇대요. 태풍이 오긴 오려나 보다. 엄청 구름이 난리 난리야, 난리법석이야.
아이 좋아. 그건 아빠가 거.
그 식기 전에 빨리. 응, 받아갖고. 돈이 왜?
이거 사실 맛있을 것.
이러면 안 돼. 이, 야, 야, 야. 강동도.
비 맞고 가는 중. <laughs> 갑자기 김밥 만드는데 식용유가 없다 해서 아, 장바람으로 나가던 이 분 전 비는 안 오지만 갔다 오겠습니다. 아니, 아니. 내가 먹을 거랑 내가 먹을 거랑 두껍게 썰기.